이겼다.
やったわね。
ああ、不思議な気配もやっと消えたみたいだ。大丈夫か、二人とも。
うん。
本当にリーンさんなんですね。皆さん、セリーヌまで。
うん、当たり前でしょ。
まったく。唐突すぎてどう振る舞えばいいかわからぬくらいだ。
라우라에스 알제이드,
リン、そなたが無事でいてくれるとはな。なんというか、柄にも合わず目頭が熱くなってきてしまっている。
すまない、心配をかけて。みんなには何度礼を言っても足りないくらいだ。
水臭いことを言うな。私は七組の一員としてこの剣を振るうと誓った。こうして再び会える日がいつか来ると信じて、今ようやくそれは果たされた。それだけで十分なのだから。
ありがとう、ラウラ。本当に無事でよかった。委員長もようやく会えたな。
はい。
엠마 밀스틴.
またこうして皆さんに会える日が来るなんて。リーンさんに再び委員長と呼んでもらえる日が来るなんて。なんだか夢の中の出来事みたいです。
<laughs> 俺も同じ気持ちさ。でもこれは夢なんかじゃない。大変な状況だけど、こうしてまた会うことができた。諦めずにここまで来て本当に良かったと思うよ。
はい、本当に。きっとリーンさんのおかげです。
え？
リーンさんがこんな私を受け入れてくれたから、だからこそ心の底から勇気が湧いて、ここまでやってこられたんだと思います。改めてお礼を言わせてください。
委員長。
ちょ、エマ！
ありがとう、セリーヌ。リーンさんたちのこと、ここまでサポートしてくれて、一緒にここまで来てくれて、本当にありがとう。
ふ、ふ、大したことじゃないでしょ。あんたこそ。まあ、無事でよかったわね。野良猫にならずに済みそうで、一安心ってところかしら。
もう、憎まれ口ばかり叩くんだから。
ああ、これで残るわ。
ああ、そうだな。
<laughs> これでラウラ様、エマ様と無事に再会できましたわね。幻獣の気配も消えたようですし、一旦町に戻られますか？
ええ、そうしましょう。ラウラたちも構わないか？
うん、もちろんだ。道すがらこれまでのことをいろいろと話させてもらおう。
桟橋の方へ急ぐとしましょうか。
린 혼자 옆으로 갈아탄 거야? 하하. 어쩐지 안개가 좀 거친 것 같은데. 아까 그 환수를 쓰러뜨려서 그런가? 음, 아마 그것이 이 주변의 이변을 가속화하고 있었겠지. 잠시 동안은 잠잠해지겠지만 또 짙어질 가능성도 높을 것 같네. 네, 아마 더욱 큰 원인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앞으로도 계속 주의할 필요성이 있겠군. 그나저나 일단 이야기는 듣긴 했네만 제국의 내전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알 수 없는 상태로군요. 음, 그런 것 같아. 각지에서 귀족연합과 정규군이 아직도 싸우고 있고 점령된 학교와 커레이저스, 알제이드 자장님의 행방도 신경 쓰여. 우리를 구하러 학교에 오셨을 때로부터 벌써 일 개월이나 지났죠. 걱정이 될 수밖에 없네요. 아니, 엠마에겐 이미 말했다마는 걱정할 필요는 없을 거다. 아버님은 틀림없이 무사하시다. 나는 그리 믿고 있어. 라우라. 라우라님이 아버님이시라면 아마 괜찮으실 거예요. 굳이 따지자면 지금은 칠 반의 마지막 한 번 쪽이 신경 쓰이는군요. 이제 남은 사람은 유시스님 뿐인가요? 그래. 그러고 보니 레그란 방면에 한동안 있었던 모양인데. 라우라네 쪽은 아는 법 없어? 네, 학교를 이탈했을 땐 함께 있었지만요.
뉴시스도 고향 쪽이 신경 쓰였던 모양이라 얼마 전 철도를 이용해 바레아트 방면으로 향했다. 그렇다면 좀 안심해도 되겠네. 하필이면 바레아트라니. 비취의 궁도 바레아트. 귀족연합의 본거지 중 하나라. 철도는 지금도 사용할 수 있어? 아니, 그가 떠난 뒤에 귀족연합이 대폭 규제를 시작해서 말이야. 어떻게 된 일인지 우리도 고민하고 있었다. 그랬군. 뭐 어떻게 할진 돌아가서 생각해도 되잖아. 네, 정 안되면 가도를 쓰는 방법도 있고요.
あ、
エマ？
委員長？
本当ならもう少し早く話しておくべきでした。私たちのこと、そして鬼神と機動車のこと。
드디어 알려주는구나.
あ、
エマ君。
話してくれる気になったんだな。
はい。後夜祭での約束、ようやく果たすことができますね。
エマ。
セリーヌからすでに聞いているかもしれませんが、私が士官学院に入ったのは使命のためでした。古より続く一族の末裔、ヘクセンブリードとしての。
魔女の使命。
それは、はるか昔から受け継がれてきたものでね。地下深くに封印された大いなる力を見守り、その行く末を見届けること。それがエマにとっての果たすべき使命だったってわけ。
大いなる力。旧校舎地下に眠っていたバリマールのことだな。じゃあ、君たちは鬼神のことを最初から知っていたというわけか。
ええ、存在については、そして鬼神が機動者を選ぶことも、選ばれた人間が避けられない戦いに巻き込まれていくことも。
あ。
うん。
資質はあったとはいえ、リーンさんはある意味巻き込まれた側です。準契約者となった他の皆さんも同じく。なのに私は何一つ皆さんに警告することができなかった。七組の仲間としてどう考えても失格だと思います。
ちょ、ちょっとエマ！
ど、どうしてそうなる？
エマ、あんた。
せっかく再会できたのに、こんなことを言うなんてどうかと思いますけど、私、これ以上皆さんとは。
委員長。君はあの時言ったはずだ。なな組は最高のクラスだって。
およそクラス分けには縁がなかった私ですけど、なな組が最高であるのは自信を持って言えると思います。
クロウがそうだったように、俺たちの背景にはいろいろあった。俺自身、幼い頃から妙な力を抱えてしまっているし、あれ自体、鬼神とは何の関係もないものなんだろう。
そうね。選ばれた理由の一つにはなっているかもしれないけど、あんたのその鬼の力は、魔女でもよくわからないものだわ。
そうか。でも俺は、こんな忌まわしい力を持っている俺ですら、胸を張って七組の一員だと言えるし、言いたいと思ってる。アリサも、エリオットも、ラウラにフィー、マキアスにユーシスも、ガイウスにミリアム、クロウ、そしてエマ、君もいる。最高のクラスの一員でいたいと思っているんだ。
リンさん。
本当にそうよ。
ああ、そうだな。
だから、そんなことは言わないでくれ。そしてどうか、俺を、俺たちを導いてほしい。不思議な知識を持つ魔女としてだけじゃなく、俺たちのクラスの委員長、面倒見のいい大切な仲間として。
もう、そんな風に言われたら何も言えなくなるじゃないですか。わかりました。古の謎の一端を知る魔女としてだけではなく、七組の一員であるエマ・ミルスティンとして、どうかこれからも皆さんと共にいさせてください。
ああ、もちろんだ。
言わずもがなだ。
よろしくね、エマ。
それでこそ僕が目標とするライバルだ。
이렇게 해결이 되었군요. 레그란 거리도 보이기 시작한 모양이니 여러분 슬슬 상륙 준비를. 음? 무슨 소리지? 비행종이 날아오르는 소리? 서쪽 하늘에 저건 뭔데? 음... 어디 가는 거래? 귀족연합의 군용정? 아니, 지휘관 클래스가 탑승하는 군용 비행함입니까? 예, 보아하니 손님께서 오신 듯합니다. 갑작스러운 방문 실례하네. 뉘, 뉘시요 이건 또. 마, 마이크도 들고 있는 거야? 라마르 영방군 소속 비행함 벨클러스호. 이쪽은 귀족연합군 소속 오렐리아 리긴이다. 이름 어렵다이. 알제이드 자장령에 잠시 머물기 원하니 허가 바란다. 아, 상륙 허가? 뭐 관제탑이 없으니까 저렇게 해야겠지. 물에도 뜰 수 있는 거였구나 이거. 뭐 하시는 분들일까 또. 격추했습니다. 오렐리아 백작 각하. 그리고 윌리스 남작 각하셨던가요?
뭐, 근처에 둘러본 것뿐이야. 오랜만에 그대의 얼굴이라도 보고 싶어서 말이지. 그리고 나의 스승께 인사를 드리고 싶었다. 그건 <laughs> 이름도 높은 빛의 검장을 한번 뵙고 싶었는데 그 따님을 만나게 된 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해두지. 황송합니다. 뭐 또 저렇게 숨어서 보냐. 저건 누군지 알아, 린? 누구냐? 보통 내이가 아닌 것 같은데. 오렐리아 장군의 윌리스 준장. 어, 장들이야 너. 영방군 제일의 영웅이라 불리는 무장이랍니다. 예, 양쪽 다 무의 세계에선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렇구만. 서덜랜드 영방군 사령관 윌리스 발디아스 준장. 왜 이렇게 길어? 키 큰 남자는 윌리스 준장. 통칭 검은 회오리. 비할 데 없는 창수를 휘두르는 젊은 호걸로 알려졌어. 듣기론 노르드 혈통을 잇고 있다는군. 아, 그렇구만. 과연 그래서 가이우스처럼 갈색 피부로군. 키가 큰 것도 그래서? 이백오십 년 전의 사자 전역에서 몇몇 노르드의 전사들이 드라이켈스 황제에게 협력했다고 합니다. 어쩌면 그 자손에 해당하는지도 몰라요. 그래, 아마 그렇겠지. 그리고 라마로 영방군 총사령관 오렐리아 르긴 장군. 오렐리아 장군, 통칭 황금빛 나찰. 백작가 당주이며 여성의 몸으로 라마로 영방군의 총사령관을 맡고 있는 인물. 믿기 힘들겠지만 알제이드류와 반다르류의 이대 유파를 수행했어. 음, 난 모르겠어 잘. 반다르라 하면 황족의 수호자로 유명한 그 잭스 중장도 수행했다고 들었는데 괴물 아니냐? 모두 귀족연합의 대표적인 존재랍니다. 그런 사람들이 왜 이 중립지대에 오신 걸까요? 서서 이야기하기도 그러니 아버님의 집무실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클라우스, 차 준비를. 음, 그럴 필요 없네. 이 자리에 자작가께서 계시지 않다는 것이 무엇보다 확실한 대답이 되었으니. 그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뭐, 얼마 전 트리스타의 붉은 날개가 나서는 것을 말하는 게 당연하지 않나?
그냥 뭐 누구와 맞붙게 될지 확인해두고 싶었으니까. 지금으로서는 중립. 그러나 경우에 따라서는 자신이 믿는 정의를 가지고 가차없이 검을 휘두른다는 건가? 억측하지 말게, 준장. 우선은 정규군의 강자들, 붉은 머리와 애꾸눈을 끌어내는 것부터 시작하지. 루퍼스 경만 계속해서 공을 세우는 것은 분하니 말일세. 아, 그렇군요. 가능하다면 그대가 언젠가 우리 휘하에서 검을 휘둘렀으면 하는군. 그대의 검은 정진 여행에 따라 나도 능가할지도 모르겠어. 과찬의 말씀. 하지만 아직 미숙하기에 앞으로의 전망도 확실치 않은 몸. 적어도 아버지로부터 한판 얻어낼 정도가 된 후에 말씀을 주신다면. 음, 기대되는군. 그럼 준장, 이것으로 실례하지. 예, 알겠습니다. 거기 다른 분들도 소개해줬음 했지만 사람이 나쁘군. 그 젊은 기운 지금은 기억해두기만 하자고. 알겠습니다. 제대로 대접도 못해 신뢰가 많았습니다. 클라우스, 배웅을. 예, 그럼. 사범대리, 모처럼이니까 그대 오랜만에 대련이라도 해볼까? 참아주십시오. 이 늙은이가 장군들의 상대가 될 리가요. 그러면서 당신 전혀 빈틈이 없잖아. 쌀발한 분들이셨다. 라우라. 아우, 긴장 풀린다이. 부끄러운 모습을 보였군. 솔직히 두 사람 다 엄청난 안목과 기백이었다. 그래, 이쪽에도 전해졌거든. 우리도 완전히 눈치채고 있더군요. 난 털이 곤두서 버렸는데 차원이 달라. 그런 느낌이 들었어. 저런 인간이 귀족연합에 있다니. 그만큼 귀족연합의 층도 두텁다는 것이죠. 알바레오 루퍼스님도 마찬가지로 방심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니랍니다. 예. 하지만 그래도 우린 앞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도 출발하자. 요시스를 다시 만나러. 그 다음 어떤 길을 골라 누구와 맞서게 될지 그때 결정하도록 하자. 그래. 갑시다. 빛의 궁도 바레하트로. 여기선 땡 그냥 바로 쭉 가는 건가? 뭐 둘러보는 것도 없어? 할아범, 이번에도 잠시 레그람을 비우겠네. 아버님께서 돌아오시거든 말씀 잘 드리기나. 알겠습니다, 아가씨. 뒷일은 맡겨두시지요. 여러분, 라울 아가씨를 부디 잘 부탁드립니다. 예, 맡겨두세요. 엠마가 오랫동안 신세를 졌네. 클라우스 씨도 부디 건강하세요. 이쪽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전이 계속되는 와중에 갈 길이 험하더라도 여러분께서 자신의 길을 반드시 찾으실 수 있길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부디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고마워, 할아범. 다녀오겠네. 또 왜, 뭐, 왜. 오렐리아 장군의 비행함 떠난 모양이네요. 그렇군. 우리도 출발하자. 바레하트까진 결국 가도를 쓰는 수밖에 없겠어. 흠, 그 길뿐이군. 에벨가도에서 북상하면 바레하트에 도착할 수 있을 터. 여유가 있다면 마을을 나서기 전에 길드에 인사를 드리러 갈까요? 접선 마일즈 씨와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죠.